지금 구피가 죽었는데 구피가 지금 끝에 새끼가 걸려있는 상태거든요. 구피 배를 짜서 혹시 새끼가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새끼! 새끼, 새끼.
새끼 나오네요.
새끼가 죽은 것 같기도 하고 최대한 살리면 좋겠는데 아, 새끼가 죽은 것 같습니다. 아휴, 얘가 지금 알막힘 현상으로 죽은 것 같아요. 아, 새끼가 죽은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게 자궁인 것 같거든요. 새끼가 지금 몇 마리는 나은 것 같은데 잡아먹힌 것 같고 지금 상황으로 보면 알막힘 현상으로 죽은 것 같아요. 아휴, 슬프게도 이 구피들을 이제 새끼가 나오긴 한데 슬프게도 새끼는 다 죽었습니다.